안녕하세요. 매일사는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름맞이 쇼핑을 조금 했어요. 전부 다 신발이고요. 여름에 꼭 필요한 필수템으로만 장만을 했거든요. 제가 애초에 신발 사야지 하고 백화점을 간 거는 아니었는데 제가 또 엄청난 진해잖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신발을 또 사들이게 됐어요. 근데 사고 나니까 정말로 필요한 신발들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정말 구차한 변명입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이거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정말 오랜만에 샤넬이죠? 신발 파우치는 항상 이렇게 두 개로 주시고요. 아, 샌들이구나. 아우, 예뻐. <laughs> 이렇게 여성스러운 샌들을 샀어요, 제가. 깨알같이 발가락에도 습자지를 넣어주셨네요. 짜잔! 너무 예쁘죠? 제가 여러분 무용을 전공을 했잖아요. 워낙에 오래 춤을 추다 보니까 관절관절이 다 안 좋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굽이 거의 없는 낮은 샌들로만 신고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성스럽고 굽이 어느 정도 있는 샌들은 정말 오랜만에 사는 거예요. 합리화하는 거 맞고요. 저는 230mm 36 사이즈로 샀고요. 저는 6cm까지가 딱 발이 편하더라고요. 20대 초반에는 기본 7cm 그 이상으로 막 신고 다녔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더 몸이 삐그덕거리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높아봐야 6cm까지 이렇게 신고요. 이거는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가락에 발등 이렇게 끼우는 거고 발등을 한번 덮어요. 그리고 뒤에까지 한번 감싸거든요. 뒤꿈치를 감싸주다 보니까 걸을 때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런데 이런 거는 신고 벗기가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상태로 조금 넉넉하게 해놓으니까 발이 쑥 들어갔다가 쑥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신고 벗기가 편해서 이 디자인으로 샀고요. 컬러가 하얀 색깔이 있고 블랙이랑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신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어떡해요. 이걸로 사야지. 저한테 어울리는 걸로 그냥 얼른 구매를 해버렸고요. 이게 아무래도 바닥까지 하얗다 보니까 여름에 주구장창 신고 다닌다 하면 여기에 때가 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저도 참 고민인데 뭐 어떻게든 되겠죠. 아무튼 그렇고요. 샤넬 하면 뭐예요? 진주. 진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토막난 진주들을 쭉 이렇게 붙여놨어요. 너무 여성스럽죠? 근데 제가 또 신으면 괜찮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바지를 입고 갔었는데 바지에도 진짜 찰떡. 아, 그리고 여기에 뚜룬 이렇게 조그맣게 코딱지만하게 샤넬 마크가 하나 붙어있는데 너무 크게 샤넬 하는 것보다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살짝 아쉽긴 하더라고요. 저는 뒷굽에 샤넬 마크 붙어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온갖 군데를 찾아봐도 여기 하나밖에 안 달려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막 너무 샤넬인 거 티 안 내고 돌아다니기에는 괜찮은 신발이고요. 여기 밑바닥에도 이렇게 샤넬 마크가 음각으로 이렇게 살짝쿵 찍혀 있습니다. 제가 평소 같았으면 여러분 이런 스티커 바로바로 떼버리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안 떼는 이유는 저번에 에르메스 오란 언박싱 하면서 제가 바로 떼어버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랬는데 제가 그거 사이즈 미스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팔고 다시 제 사이즈로 다시 샀거든요. 그때 스티커를 떼어버리는 바람에 진짜 잘 안 팔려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신어보고 그러고 떼려고 지금 안 떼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름에 스커트, 바지 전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샌들이에요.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여성스러운 샌들을 산 기억이 너무 가물가물한 거예요. 내가 언제 이렇게 여성스러운 샌들을 샀던가. 작년까지만 해도 아예 플랫한 슈즈만 신고 다니거나 아니면 굉장히 스포츠 샌들 같은 거를 많이 신고 다녔던 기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기분 좋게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샤넬로 가볼까요? 이거는 제가 정말 고생해서 샀어요. 이거는 스니커즈고요. 이렇게 여분의 shoelace가 들어있어요. 짜잔! 정말 제가 어렵게 어렵게 구한 스니커즈입니다. 이게 제가 신어보고 진짜 너무 반했어요. 저희 언니랑 이제 백화점을 갔다가 이 시즌이기는 한데 바로 전에 컬러가 들어왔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띠 부분이 거의 하얀색에 가까운 연회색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신어봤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가볍고 너무너무너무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되게 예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려고 했는데 36 사이즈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나온 거예요. 이 스니커즈가 좀 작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2층에 샤넬 매장이었고 4층에 샤넬 신발만 있는 매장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다시 갔는데 이게 웬걸 거기도 웨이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 언니가 그때 모유수유 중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정해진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대기를 못하고 이제 언니랑 집으로 갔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크 그레이 컬러가 들어온다길래 막 달려갔죠. 근데 제가 그때 일을 하는 중이었거든요. 노트북이랑 이런 거 싹 다 싸들고 신발 대기를 걸어놓고 기다리는데 현타가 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백화점을 바꿨다 그랬잖아요. 제가 백화점을 바꾸기 전에는 담당 셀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셀러님께 연락을 드리고 약속을 잡고 가면 대기 안 하고 바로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백화점을 바꾸다 보니까 저 담당 셀러님이 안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대기줄을 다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아니 이 신발 하나 사려고 기다리는데 혼자 2시간 반을 기다리는 거예요. 2시간 반이 흐르고 이거를 사러 갔는데 아 정말 현타가 좀 세게 와가지고 이제 진짜 백화점 잘 못 가겠다. 특히나 혼자서는 백화점 가서 기다리는 건 아니다. 이 운동화 하나를 사겠다고 가서 막 2시간 반씩 기다리고 이게 정말 너무 스스로가 참 이게 뭔 짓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진짜 자제하려고요. 뭐 오늘 돈 쓴 것만 봐도 자제해야죠. 그쵸? 아무튼 그렇고요. 이 신발은 그냥 정말 평범한 운동화예요. 그런데 이게 블랙처럼 보이지만 다크 그레이고요. 이 부분은 천으로 되어 있어요. 가벼운 재질이고요. 여기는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더울 것 같지만 이 부분이 워낙에 시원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더울 것 같진 않아요. 이게 진짜 너무 편하게 나왔더라고요. 샤넬 신발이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샤넬이 편한 신발들도 많이 만들거든요. 저한테 있는 샤넬 신발들은 다 편해요. 아마 밑바닥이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는 슬리퍼들이 있어요. 샤넬은 슬리퍼류는 조금 불편한 것들이 많은데 이런 운동화나 이런 샌들이나 아니면 뭐 투톤 펌프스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편합니다.
샤넬 마크 있고 이런 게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뒤에 조그맣게 탁 붙어있는 거, 저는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별다를 건 없는데 밑에 막 옹기종기 돼 있죠? 자세히 보면 샤넬 마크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이 디테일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내부는 뭐 별거 없어요. 여기 이렇게 샤넬 요거 들어가 있고 그 안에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통풍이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저는 이거 신었을 때 진짜 감동받았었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편한 신발이어서 진짜 만족하면서 산 그런 스니커즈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여분의 shoelace를 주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남자들은 명품 신발을 사도 꼭 shoelace가 딸려오는데 저는 제가 스니커즈를 살 때 여분의 shoelace를 주는 경우를 많이 못 봤거든요. 근데 이 샤넬 스니커즈는 딱 여분의 shoelace가 들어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가격은 109만 9천원. 그리고 이 샌들 가격을 제가 말씀 안 드렸죠? 이 샌들은 왜 영수증이 없을까? 샌들은 좀 비싸요. 가짜지만 진주들이 이렇게 박혀있어서 비싼 것 같은데 137만 7천원. 비싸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은 에르메스 신발을 열어볼게요. 에르메스는 꼭 이렇게 파우치 안에 넣어주시더라고요. 블로퍼를 장만을 했습니다. 이렇게 상하지 말라고 한 번 더 하드웨어를 감싸주셨고요. 짜란! 너무 예쁘다. 보시면 이거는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의 금장. 이름은 오즈뮬이라고 하고 켈리뮬이라고도 불려요. 켈리 버클 장식이 달려있고 이렇게 열면은 똑같이 열리는데 굳이 열일 없이 그냥 장식으로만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항상 이렇게 닫고 다니고요. 내부는 프린트가 되어 있는 내부고 겉에는 이제 calfskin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투톤으로 화이트랑 카키 컬러가 있었고 solid 컬러로 네이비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어두운 색깔의 슈즈를 잘 안 사는 거는 알고 계시죠? 그런데 왜 어두운 색깔로 샀냐? 제가 사실은 구찌 블로퍼를 굉장히 잘 신고 다니거든요. 너무 편하고 진짜 손이 잘 가는 거예요. 아무데나 진짜 찰떡으로 잘 어울리고 그리고 슬리퍼 같지만 블로퍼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갖춰서 신은 것 같고 그런 느낌 때문에 이거를 진짜 잘 신었거든요. 그래서 작년 여름에도 거의 이것만 신고 다녔어요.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연핑크 컬러에 고양이들이 그려져 있어서 스킨 컬러에 묻히지만 그래도 포인트로 신고 다니는 신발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진짜 데일리로 막 신고 다녔더니 왠지 무난한 컬러의 블로퍼가 있으면 진짜 잘 신겠다 싶은 거죠. 이거를 신고 너무 반해서 블로퍼를 컬러별로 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구찌에서 블로퍼를 하나 더 살까 했었는데 에르메스의 블로퍼도 한번 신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 컬러도 어두운 계열로 하나를 가지고 싶었는데 블랙은 또 잘 안 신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비로 장만을 했습니다. 켈리 버클이기 때문에 은장이 있고 금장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금장, 밑바닥 그냥 정말로 가죽으로 매끈하게 되어 있고요. 블로퍼 같은 경우는 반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씩 크게 신으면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슬리퍼 형태로 신는 거기 때문에 뒤꿈치가 조금 더 튀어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반 사이즈라도 좀 크게 신어야 딱 맞게 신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더 발도 편하고요.
조금 여성스럽고 싶은 날에는 이런 샌들, 정말 편안하게 어디 나가고 싶지만 좀 좋은 신발 신고 싶다 할 때는 이 스니커즈, 그리고 평소에 데일리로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고 싶다 할 때는 블로퍼를 신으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저 이제 여름맞이 다 했습니다. 이거면 이제 여름을 충분히 나고도 한 3년 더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고 또 사겠죠. 오늘 이렇게 제가 여름맞이 명품 신발 언박싱 하울 했는데요. 어떠셨어요? 재밌으셨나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